전도서 11장 9절에서 12장 12장만 볼게요. 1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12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2장 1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한번 제가 한 구절 여러분이 한 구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예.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네. 다 찾으신 것 같죠? 네, 그래요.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읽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청년이여 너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겠습니다. 제가 보기 같고 여러분들 되게 반갑습니다. 되게 반갑고 너무 반가운 얼굴들 있고 그러네요. 제가 목이 쉬어가지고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죠?
네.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입이 안 대고 먹으면 되겠죠?
예. 잘들 지내셨어요? 예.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요셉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요셉은 어느 때부터 성경에 쓰여졌다고 그랬죠? 기억나세요? <laughs> 네, 뭐냐면 꿈을 꿀 때부터였어요. 성경에 쓰여진 그 시간은 17살, 그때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기 시작했을 때 그의 인생은 성경에서 쓰여지기 시작했고 그의 인생은 시작되었다고 얘기했어요.
아멘.
근데요, 그것은 그렇게 꿈이 꾸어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요, 먼저 창조주를 기억하고 창조주를 알기 시작할 때 가능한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오늘 기도하면서 어떤 말씀이 우리에게 또 필요할까요? 하나님 기도하다가 생각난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전도서는요, 어떤 사람이 쓴 글일까요? 혹시 성경 어떤 사람이 쓴 성경인지 아세요?
솔로몬.
네, 지혜의 왕 솔로몬이 쓴 글입니다. 그래서 하늘 아래 좋은 것이란 좋은 것은 모두 경험한 그가 인생 말년에 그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전도서는 그런 솔로몬이 세상을 어느 정도 살고 나서 아까 그 노년의 때, 말년에 이르게 그때 되니까 그때 되었을 때 쓴 글입니다. 쓴 성경이에요. 쓴 말씀이에요. 우리 같으면 당장 만약에 여러분 부귀영화가 우리한테 찾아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1억이 지금 당장에 생겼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상이 좀 아름다워 보이지 않을까요? 좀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지혜와 지식이 넘치고 또 대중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으면 그리고 받으면서 부유함이 넘쳤던 그 솔로몬이 회의주의적인 이야기를 이 전도서에서 잔뜩 써놓았어요. 그가 쓴 전도서에 보면 해 아래라는 말이 27번이 나오고요. 헛되다라는 말이 39번이 나와요. 이렇게 보면 뭐냐? 3, 9, 27, 구약성경 39권과 신약성경 27권이 그냥 생각이 갑자기 나는데 어쨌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똑같은 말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 그의 전도서의 내용은 해 아래 모든 것은 다 헛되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에게는 엄청난 물질적 부유함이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 같으면 그 부유함이 있었으면 굉장히 행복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헛되대요. 수천 명의 아내를 가졌고 첩을 거느리고 있어요.
환상적이래요. 환상적. 근데 여러분, 저는요 그렇게 아내가 많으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남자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어떻게 보면 부귀였고 그게 힘이었고 그게 권세였어요. 근데 그게 헛되대요. 근동 세계에서 가장 군대를 소유했었고요. 무서울 게 없었어요. 근데 또 헛되대요. 지식과 지혜가 넘쳤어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더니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정말 너무나 큰 지혜를 주셔서 아기를 둘로 갈라라는 그런 사건, 그런 지혜를 보이게 되었었죠. 얼마나 멋진 판결입니까? 근데 그게 또 헛되다는 거예요. 인기가 넘쳐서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까지 그 명예가 떨쳐집니다. 심지어 자기가 의로웠던 선정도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얘기해요. 솔로몬 같은 대왕도 인생이 허무하다고 하는데 하물며 우리들 같은 인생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솔로몬이 무엇 때문에 그토록 인생 허무를 외치고 있는가예요. 솔로몬이 그토록 인생 허무를 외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떠난 삶의 무의미를 외친 거예요. 왜냐하면 솔로몬 자신이 청년의 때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고 그런 신앙을 가졌던 사람인데 그 신앙을 접고 나이가 들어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어요. 그 수많은 아내들의 말을 들어서 이스라엘 내에 종교의 자유를 허락해요. 하나님은 그걸 절대로 원하시지 않으셨어요. 근데 다른 이방 나라의 여인들을 취하면서 그 나라의 종교 가져와, 가져와, 괜찮아, 가져와요. 그러면서 정책을 펼쳤어요. 얼마나 어떻게 보면 마음이 넓어요. 옹졸하지 않고 이방 신들이 판을 치게 합니다. 또 군사력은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이 쓰게 돼요. 이토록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다 허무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경험적으로 사물을 판단하지 않습니까? 경험에서 얻어진 결과가 아닌 것은 믿을 수 없다고 말해요. 바로 솔로몬은 해 아래 세상 최고의 부와 명예, 권력을 경험하고 결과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면 성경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비과학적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라고 얘기하지만 절대로 비과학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솔로몬은 이런 인생의 허무를 역설하고 진정한 인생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어요. 바로 그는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위해 그토록 장황하게 인생 허무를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거예요.
결국 솔로몬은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인데요. 성경책 한번 보실까요? 성경책이 없으면 또 뭐 핸드폰을 봐도 돼요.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해 아래 모든 것들이 허무하고 오직 인간의 본분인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킬 때 인생에 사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없는 인생은 무의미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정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삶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저도 항상 이 점을 기억하고 저 자신부터 살아내길 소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노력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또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나누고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청년들에게. 그러나 쉽지 않음을 느껴요. 청년들을 보면 두 부류가 나누게 되는 것 같아요. 보면 어떤 첫째의 사람은 자신만만해서 노력하면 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뭐든지 가능해, 이렇게 말하면, 또 둘째는 허무주의에 빠져서 하루하루 그냥 즐겁게 즐기는데 노는데 인생을 같이 두는 형입니다. 또 좀 이렇게 허무주의에 빠져있던 사람들, 그렇게 즐겁게 노는 형도 있지만 그 구석에 가서, 방의 구석에 가서 우울하게 거목해 계속 혼자 운둔하고 그런 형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형은 자기의 삶의 진정한 의미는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성공의 인생의 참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그것을 젊음에 바쳐요. 그것에 공부로 밤을 지새워 돈을 벌기 위해 이리저리 뛰어다녀 의롭게 살기 위해서 불의를 보면 앞장서서 자신이 해결하려고 해요. 제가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서울대생인데 군대를 일부러 해병대로 가서 고생을 사서 하는 친구도 봤어요. 이를 악물면서 갯벌을 기면서 자기는 기필코 세상을 의롭게 만드는 문물을 그런 겸비한 영웅이 될 거다. 내가 세상을 바꾸는 영웅이 될 거야. 나 스스로 가능해. 이렇게 나 자신의 힘과 지혜와 머리를 가지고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라고 이야기하면 그들의 의로움에 비하면 하나님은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고 결코 경외하려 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들의 의로움에 의해서 노아 홍수와 소돔과 고모라 사건, 그런 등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잔인함으로 해석해버리고 말아요. 근데 두 번째 형은 허무주의에 빠져 그냥 하루하루를 놀며 그게 인생의 의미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폭력으로 잡혀 들어와서 처벌 대신 사회봉사 명령을 받은 한 17살짜리 청소년을 만나봤는데 그 친구가 학교를 고2 때 그만뒀다고 했대요. 그래서 너 왜 그만뒀니? 하니까 그냥 노는데 불편해서 그만뒀다고 한 거예요. 노는데 불편해서. 그러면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재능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놀고 재밌게 즐기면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의 의미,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니 하고 이야기하니까 미래 같은 거 생각 안 한다고 했대요. 자기는 그저 오늘 하루만 바라볼 뿐이고 즐길 뿐이라고 한대요. 오늘 하루만 바라보니까 기분 내키는 대로 폭력을 일삼고 그 친구가 그랬나 봐요. 이제 본드 가스를 마시고 오토바이 몰고 거리를 무섭게 질주하고 다니고 아무것도 제 자신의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다녀요. 그런 사람들에게 미래에 대한 꿈이 없어요. 그냥 오늘 하루와 뭐하고 노나 이것이 꿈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러니까 이러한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비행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일반 청소년들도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있다는 거죠. 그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안 그러죠? 눈 왜 돌려요? 도망가죠? <laughs> 그래요. 아마 그러지 않을 거예요. 뭐 폭력이나 본드 술 마시는 뭐 행동은 안 하지만 쳐도 경제 불황 속에서 미래가 어두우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더 이상은 좋은 삶을 살 수가 없다고 그냥 포기하는 친구들. 돈을 벌어서 집을 마련하거나 좀 더 좋은 차 사고 좀 더 좋은 곳에서 하고 싶은데 뽀대나고 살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으니까 그냥 오늘 밤 퇴근하고 일 끝나면 뭐 하고 노나 하고 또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의 친구들 보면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많이 그렇죠. 지금 우리 크리스천들뿐만이 아니라 다 외부 사람들도 대부분 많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고 싶어서 안달이 나네요. 그래서 교회는 텅텅 비어가고 술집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나이트클럽이나 뭐 술집 그런 데는 미어 터진다는 거예요. 미어 터진다. 교회는 썰렁썰렁해도 그렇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씁쓸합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이 청년들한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이 미래는, 이 나라의 민족의 미래는 어떤가? 제가 정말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학생들이나 청년들한테 예수 믿는 것이 인생의 본질이다, 본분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어때요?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들이? 그냥 말초신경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그냥 그날 그날 살아가는 그들에게 결코 주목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고 진정한 복받는 길임을 알려주고 싶어도 청년들을 가로막는 사단의 장벽은 너무나도 두텁다라는 거죠. 그 젊음의 외로움과 고민을 진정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인데 왜 그리도 깨닫지 못하고 방황들을 하는지 너무나도 가슴이 답답하다는 거예요. 사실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청년 때 보낸 적이 있어요. 사실 그들을 이해해요. 이해하지만 제가 지금에 와서 보니까 야, 그때 그 시간, 겉멋드는 그 시간 그거 다 헛되다라는 걸 저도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그때에 참 진리가 들어간다면 그 앞으로의 삶은 더 놀랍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 젊음의 외로움과 고민을 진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인데
아멘.
왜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걸까요? 우리의 과제인 것 같아요. 참으로 이러한 청년 학생들의, 청년들이나 대학생들이나 또 청년들을 보면서 그 양상은 한 인간이 교회에 나오기까지 너무도 긴 시간이 걸리고 평생도록 예수님을 못 믿고 죽게 되는 경우도 허다하다는 거죠. 우리 기독교가 지금 뭐죠? 천만, 예전에 1000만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몇 퍼센트나 될까요? 한
100만?
그것까지는 아니고 <laughs> 한 1000만이라고 했었어요. 근데요, 지금 실제적으로 본질을 믿고 따르는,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 말고 믿고 따르는 사람은 진짜 300만? 몇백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럼 이 시대에 교회에 나오는 기특한 청년들은 은혜로울까요? 여러분들은 은혜로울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찬양도 하고 예배를 드렸지만 별로 인생이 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방황을 합니다. 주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니까 괜히 두렵기는 한데 예수 믿는 것이 즐겁지 않아요. 기도하러 가야겠다 맘먹었다가도 때로는 여기에서는 그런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몇 번 안 만나봐서 잘 모르는데 어쨌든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 알아서 봤을 때는 이런 친구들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기도하러 맘먹었다가도 오늘 다른 데서 야 예쁜 애들 나온대, 남자애들은 또 여자애들은 또 야 킹카 나온다 킹카 이러면은 일정을 변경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겠어요? 사모님 어때요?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눈이 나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 죄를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이 우리 안에 죄성이 너무나 가득하기 때문에 유혹이 오면 바로 계획이 변경되는 거예요. 젊은이들은 근심이 참 많아요. 장래의 진로나 결혼, 취직의 문제로 근심들을 많이 합니다. 사람이 살면 근심이 따르지 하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마태복음 6장에 보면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고 했어요. 기도는 하되 너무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이 말씀으로 근심하는 습성을 경계하면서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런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 이 말씀은 내가 나를 바라보면 다 채워줄 거야. 나의 꿈을 꾸면 나머지는 다 해줄게. 내가 다 책임질 거야. 그러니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마. 나에게 묻고 나에게 기도하렴. 그리고 나에게 오렴. 나를 알아가려고 노력하렴. 그럼 내가 가르쳐줄게.
아멘. 아멘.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가르쳐줄게 라고 하는 거죠. 나의 꿈을 꾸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행복한 것을 알려줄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예수님을 믿어도 주위에 스트레스가 참 많아요. 그 스트레스가 근심으로 변합니다. 그런 근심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 나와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믿는 우리들에게도 더 가깝게 다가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입니다. 현실적으로 술을 마신다거나 신나게 논다거나 또 여행 요즘엔 여행족들도 많이 있죠. 또 스포츠족들도 많잖아요. 그죠? 스포츠를 즐기다거나 뭘 맛있는 걸 먹으러 맛집만 찾아다닌다거나 그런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해요. 근데 그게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까?
하나님 앞에 한번 의뢰해보는 수고도 안 하고 세상 친구한테 연락해서 흥미있는 일을 함으로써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 근심을 해결이 안 됩니다. 오히려 근심이 더 쌓이게 돼요. 기독교인 우리 청년들에게. 그래서 예배드리러 와도 설교 시간에 맨 그 근심만 생각하고 생각밖에 안 납니다. 말씀이 안 들어오고 찬양이 안 불러지고 기도가 될 리가 없어요. 그리고서는 자기 자신의 문제를 다 교회에다 돌려요. 다. 교회 프로그램이 영 아니다. 설교가 좀 아닌 것 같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는 것 같다. 등등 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불평불만만 많아지는 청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이 자리에 있는 청년들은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느새 까맣게 자기가 경외할 대상을 잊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이젠 주일 성수 가끔씩 안 해도 별 느낌이 안 온다는 거예요. 요즘 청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말씀이에요. 전도서 12장 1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까기 전에 라고 하면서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해요.
아멘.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기억하라는 것은 아, 응, 하나님 계시는구나, 하나님 여기 계시는구나, 이게 아니에요. 생각만 하고 있으라는 게 아니라 기억한다는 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 옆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인식하고 하나님이 내 이야기를 들으실까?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렇게 기도한다는 마음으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젊은 날의 근심을 없애고 인간의 본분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축복을 받는 겁니다.
아멘.
젊은 때는 젊음이 끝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40이 넘어보니까 정말 세월이 빠름을 느껴져요. 참으로 20대 젊음이란 부러움을 사고 자신감이 넘치고 힘이 넘치는 인생의 꽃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 30대도 있구나. 하지만 여러분들 청년의 때가 정말 인생의 꽃이에요. 이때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의 꿈을 꾸지 않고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결혼을 하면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많은 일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20대 청년들이나 여러분과 같은 분들을 만나보면 그래서 참 뭐든 해보려고 노력하는 모습, 그래도 열심히 살려고 하는 모습이 보기 좋을 때가 참 있어요. 근데 그것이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일 때가 많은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보면 뭐든 자기는 나중에 하나님을 믿을래요. 좀 더 놀고요. 아직 저에게는 미래가 있어서 괜찮아요. 나 아직 20대잖아요. 등등 여러 가지 말들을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솔로몬은 전도서 12장 2절에서 7절을 통해서 그의 젊음이 힘없고 늙어감을 노래했어요.
8절을 통해 결국 그 힘이 넘치고 아름답던 젊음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결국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이뤄놓았던 것이 모두 허무하다는 이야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모신 자만이 그 허무를 극복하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젊은 때 창조자를 기억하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 크나큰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아멘.
우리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삶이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좋은 학교 가는 것, 취직 좋은 데 하는 것, 또 결혼 잘하는 것, 사업 잘 되는 것, 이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빌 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하면서 빌 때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축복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과 살아가야 하는 방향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축복의 원어를 보니까 얼마 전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설교해 주셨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 하나님께 절하고 찬양한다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 아는 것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 되신 창조주임을 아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창조주를 기억하고 알 때에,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모든 것의 근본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하셔서 이 세상에서도 힘있고 능력 있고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에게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사람으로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보다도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진정한 축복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젊을 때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창조주를 기억하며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꿈을 주세요. 바로 하나님의 꿈. 제가 아까도 처음에 시작할 때 얘기했죠. 지난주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꿈을 주셔서 그때 몇 살 때부터 기억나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17살.
그렇지. 17살 때 17살 때부터 그가 성경에 쓰여졌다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을 때부터 성경에 쓰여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꿈으로 하나님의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인생으로 된다는 거죠.
아멘.
그 꿈을 통해서 가정에, 학교나 직장에, 사회에, 나라에, 더 나아가서 열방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인물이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 창조주를 기억나게 하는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여러분, 하나님께는 우리 인생을 투자할 충분한 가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셨잖아요. 우리의 생각도 하시고 모든 것을 이끄시는 다스리시는 분이시죠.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들에게 창조자를 기억하게 한 축복의 사람. 여러분, 듣기만 해도 좋잖아요. 내가 그렇게 된다면, 내가 그런 주인공이 된다면, 지금 성경에 쓰여져 있지만 내가 또 다른, 진짜로 또 다른 나중에 믿음의 조상이 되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렸어. 다른 사람에게 창조주를 기억하게 만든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들려진다면, 후대의 자손들에게, 믿음의 후손들에게 그렇게 불려진다면 어떨까요? 정말 기쁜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진정한 축복의 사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고.